화식이 화력발전소라면 생채식은 원자력 발전소예요. 내 몸한테 치료해주는 힘이 그만큼 강한 거예요. 대부분이 이제 채식하면 비건 채식, 그 팀 모임도 많고, 그런데 그분들이 건강하냐를 놓고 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그런 분들이 위장장애를 <laughs> 가지고 있거든요. 위와 장이 하수가 되는. 그 하수가 왜 될까? 그리고 제가 실, 이제 실제로 이제 상담해 주, 하던 분이 육 년 이상을 그 채식으로 식사를 하시는데 쌀 불려서 <laughs> 씹어 먹고, 야채 그냥 생으로 뚝뚝뚝뚝 씹어 먹고, 생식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해요. 그런데 그거 하신 분들이 건강한지를 보세요. 피부는 맑아져요. 근데 그분의 위와 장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치료를 위한 생채식을 정확하게 들으시고, 만약에 내가 내 몸의 질병이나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일주일이면 일주일, 열흘이면 열흘 날짜를 정해놓고 치료식으로 들어갈 때는 이 생채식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은 사실 피부 미용 안 가도 되고요. 진짜 예뻐지고요. 날씬해지고요. 그 밑, 비싼 다이어트 제품 안 먹어도 돼요. 생채식만 잘하면. 생채식과 채식의 차이. 생채식은요, 일체 화식을 안 하는 거예요. 현미밥에 야채 먹는다? 생채식 아니에요. 생야채와 생현미 가루만 먹는 특수한 식사요법이에요. 생채식으로는요, 생활습관병은 다 잡아요. 예를 들어서 고혈압, 당뇨, 만성신염, 만성간염, 다발성 관절염, 류머티즈 많이 호전되죠. 무력증도 다 많이 좋아지고요. 그리고 채식은요, 진짜 현미밥에 된장해서 쌈 싸 먹는 게 채식이에요. 예를 들어서 채식 요리를 한다. 요리를 해요. 그러면 채식이. 요리를 하는데 볶기도 하고 지지기도 하고 생으로 샐러드도 해 먹고 그래요. 그러면은 생야채긴 생야채지만 그거는 채식으로 봐야 돼요. 완전한 생식을 하는 게 생채식이에요. 뭘 섞어서 먹는 게 아니고. 일반 채식의 문제점은요, 장기간 채식을 하게 되면, 생식을 하게 되면 위와 장에 상처가 나기 쉽다. 아까 제가 했죠. 비건 채식을 예를 든 거예요. 비건 채식에 가면 콩고기로 볶았어요. 소스는 불고기 양념을 했어요. 그리고 야채를 많이 줘요. 야채를 많이 해서 그거에다가 쌈 싸서 입에 넣었다 몇 번 씹어요? 대여섯 번이면 넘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이파리가 다섯 번 쪼개졌을 때 하나의 덩어리가 이만하겠죠? 그러면 이게 계속 들어간다.
그러면 어디가 일을 많이 해야 돼요? 우리 위가 산이 강하니까 철도 다 녹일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면 상처가 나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냥 야채 좋다고 막 생을 막 씹어가지고 꿀꺽꿀꺽 넘기면 위만 상처 나는 거 아니에요. 장도 상처가 나요. 거기 내려가면서. 섬유질로 인해서 변비, 변통이 잘 된다고만 생각했지 내 몸의 안에서 상처 나는 걸 생각을 못해. 그 상처로 인해서 또 염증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일반 채식의 문제점이에요. 꼭꼭 오십 번을 왜 씹으라겠어요? 씹어가지고 넘어가야 생채가 안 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생채식은 어때요? 그 오십 번, 백 번 씹을 걸 갈아버리는 거예요. 갈은 걸 또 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서 상처를 낼 일이 없어요. 보통 생야채 그러면 아, 쌈 싸 먹는다 이 생각을 하잖아요. 아, 먹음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생야채 하면 범벅이라 그래요. 저희 생채식은 어디 가서도 못 먹는 고급입니다. 자, 이런 차이가 있어요. 화식이 화력발전소라면 생채식은 원자력 발전소예요. 내 몸한테 치료해주는 힘이 그만큼 강한 거예요. 생채식 요법의 특징이요, 바로 그거예요. 생채식은 야채를 먹는 게 아니라 태양 광선 에너지를 먹는 거예요. 그리고 대지의 영양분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야채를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다음에 민, 비타민, 미네랄, 효소의 파괴가 적어요. 이렇게 먹으면 데치고 끓이고 삶고 하는 것보다 영양소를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 어쨌든 생채식 요법의 효능은요, 체질이 개선이 돼요. 그 다음에 체액이 정화가 되고요. 세포가 좋아져요. 건강해지고요. 회춘이 돼요. 생채식을 하면 피부부터 예뻐져요. 무조건 예뻐져요. 그래서 당연히 이뻐지고요. 여드름 난다, 뭐 한다, 치료해달라 그러지 말고 생채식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좋아집니다. 그리고 글로뮤 재생과 조절이 돼요. 글로뮤가 소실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알코올과 당분이에요. 그러니까 알코올과 당분의 생채식이 다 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당연히 글로뮤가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효과 있는 질병 사실 안 되는 거 없어요. 생채식으로 안 되는 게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 인간의 몸은 똑같잖아요. 체질이 다르든 뭐가 하든 세포와 뼈와 피로 이루어진 건 맞거든요. 그 자체가 바뀌는 거고요. 말 그대로 우리가 뭐 뼈가 부러져도 더 빨리 잘 붙어요. 그렇게 되면.